네, 재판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진행합니다. 그래서 지금 내란 중요 임무 종사로 재판받고 계신 거죠.
네.
네, 법정형이 사형까지로 규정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 혐의가 중하고 저희 재판한 과정에 씨씨티비라든지 여러 증언을 봤을 때는 증인이 깊이 관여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런 점을 고려해서 전체적으로 다 정, 증언 거부를 다 허용했습니다. 그 제가 재판하면서 형사재판에서 선서 거부하는 건 처음 봤습니다. 네, 법에 정해진 따라 선서 거부 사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선서 거부를 했다고 봐서 어, 최대 오십만 원까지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과태료 오십만 원을 부과했습니다.
그 과태료 근거 규정에서 정당한 사유가 없을 경우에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그건 알아서 하십시오. 알아서 하십시오. 네, 과태료 부과합니다.
예. 예, 저는 즉시 이의 제기한다는 것을 조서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남겨드리겠습니다.
네.
네, 그, 그런 말씀 말, 말고 할 말은 없습니까?
네, 특별히 없습니다.
네, 정의심 마치겠습니다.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.